안녕하세요. 천상소리당 일광보살입니다. 94년생 닭띠 12월달의 연애운은 연인관계나 부부관계이시라면 서로간에 막 뭐라고 쪼아붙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못할 말 할 말 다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자기만의 서운함이 있어서 서로의 더 말을 막말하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연애를 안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그 연애운은 별로 없어서 연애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를 만나고 싶어 하면 남자는 막 뭐라 하는 것보다 그래도 나를 받아주는 사람 만나면 좋을 것 같고, 또 남자가 여자를 만나고 싶을 때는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 막 뭐라고 하지 않고 자기만 생각하지 말고 나를 서로 간에 나도 그렇고 그 사람도 그렇고 서로 이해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81년생 닭띠 12월달에 연애운은 결혼한 생활들이 생활이 너무 지쳐서 혼자 쭈글쭈글쭈글 거리는 게 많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냐, 남편이 와서 뭐를 하다 그래도 혼자 속으로 쭈글쭈글쭈글쭈글, 또 다른 사람이 누가 와서 뭐라 그러면 혼자 쭈글쭈글쭈글쭈글 혼자 말이 많을 것 같습니다. 연애를 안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그래도 부지런한 사람은 아 이제는 조금 쉬고 싶다, 조금 게을러질 것 같습니다. 69년 닭띠 12월달 연애운은 그닥 크게 들어오는 것도 없어서 무덤덤하게 지나갑니다. 그러니 그냥 지내왔듯이 평범하게 아무렇지 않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57년 닭띠 12월달 연애운은 부부관계 지내시라면 부부간에도 무덤덤하게 지내지만 혼자 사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연애운은 그렇게 크게는 없어서 남자 만날 생각도 없어서 그냥 아무렇지 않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